5월 7일 묵상. 영원을 위한 건물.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려 할 때에 자기가 가진 것이 그것을 완성하기에 충분한지 먼저 앉아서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. 누가복음 14장 28절. 누가복음 14장 26절로 33절에서 주님은 우리가 계획해야 할 비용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계획하신 비용을 말씀하신 것입니다. 예수님이 세상을 구속하기 위해 치러야 했던 대가는 무엇이었나요? 나사렛에서의 30년, 3년간의 인기와 스캔들, 미움, 겟세마네에서의 헤아릴 수 없는 깊은 고뇌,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간과 영혼의 중심축이 되는 갈바리에서의 맹공격이 그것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러한 대가를 계획하셨기 때문에 마지막 심판에서 아무도 그분에 대해 "이 사람은 건축하기 시작하여 끝내지 못하였다라고 말할 수 없었습니다. 제자도의 대가를 예상하셨나요? 예수님은 그 대가를 분명히 말씀하십니다. "누구든지 내게 와서 아버지와 어머니를 미워하지 아니하면 그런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." 26절. 주님께서 당신의 위대한 건축 프로젝트에 사용하실 유일한 사람은 주님에 의해 완전히 새로워진 사람들, 즉 지상에서 가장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보다 주님을 인격적으로, 열정적으로, 헌신적으로 사랑하는 사람들 뿐입니다. 그의 조건은 엄격하지만 영광스러운 것입니다. 우리가 짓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감사를 받게 될 것입니다. 우리가 예수님 위해 우리 자신의 것, 우리의 이기적인 이익을 위해 무언가를 세웠다는 것을 그분이 발견하실까요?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위해 일하기 위해 힘겹게 노력하는 엄청난 사업의 시대인데 그 안에 함정이 있습니다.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위해 일할 수 없습니다. 우리는 오직 예수님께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고 그분이 우리를 그분의 일을 위해 사용하시도록 드릴 수 있습니다. 우리는 주님께 우리가 어디에 배치될지, 무엇을 할지를 지시할 권리가 없습니다.